가격대가 어느 정도인 집이에요?
한국 돈으로 이 정도예요.
어, 육천오백삼십만 원 정도?
네.
네네네네. 방 두 개?
네, 맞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요 정도 가격이면은 월세를 어느 정도 받아요?
월세를 이백 정도 받아요.
아, 몽골 돈으로 이백?
네.
그러면은 팔십만 원 정도?
네.
한국 돈으로? 오, 괜찮은데?
음.
육천오백만 원 투자해서 한 달에 팔십만 원씩 받으면, 네, 괜찮죠.
음흠.
진짜 괜찮죠.
음.
안녕하세요. 몽골에서 여섯 번째 날입니다. 어제 술을 조금 마시고 좀 늦잠을 잤어요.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 어제 무진이가 소개시켜줬던 친구가 부동산 쪽 일을 해서 몽골의 집, 뭐 아파트 같은 걸 좀 구경시켜주기로 했어요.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영상 편집 빨리 해서 하나 올리고 그러고 이제 이따 부동산 집 구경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 수익률이 엄청 좋대요. 좀 꿀팁이긴 한데 이따가 정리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몽골의 하늘은 미쳤다 진짜. 와, 저는 한식을 먹을 겁니다. 어제 설사약 먹고 거의 바로 멎은 것 같아요. 네, 약이 되게 좋습니다. 그 몽골 분들이 길 물어보면 잘 알려주세요. 영어랑 한국어 안 되시는 분들도 바디랭귀지로 잘 알려주십니다. 이건 치킨집인데? 분위기가 너무 고급진데? 수라라는 레스토랑이 있어요. 되게 신식 건물 사 층에 있는 식당이에요. 그냥 가장 가까운 한 식당으로 왔는데 비싸 보이는데? 제가 지금 숙소를 이만 오천 원짜리에서 지내고 있거든요. 독방이고 거실만 공용, 그 다음에 화장실도 따로 있는 방인데, 제가 숙소는 좋은 거 잘 안 잡아요. 뭔가 숙소에서도 거의 잠밖에 안 자기 때문에 예. 음식이 좀 가격이 있어요. 삼만 투그릭 정도 보통. 김치찌개가 이만 구천팔백 투그릭, 그러면은 만 이천 원. 어, 물가가 좀 되게 셉니다. 육삼 냉면도 있어요. 충격적이다. 육삼 냉면. Excuse me? Sorry? Hey? 진짜 한식이 최고인 것 같아요. 무진이가 소개시켜줬던 친구 노민이, 그 친구도 몽골 음식보다 한식이 훨씬 더 맛있다고 해요. 사람들도 한식을 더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한식이 좀 단짠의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더 좋아하는 것 같고, 몽골은 대부분 간이 세지 않고 담백한 음식들이 좀 주로 있는 것 같아요. 그 재료 본연에 살리는 요리들이 좀 많은 것 같고, 한국 음식이 진짜 맛있다. 이야, 비싼 이유가 있어. 육삼 냉면을 시켰는데 반찬이 지리게 나옵니다. 고기 돼지갈비인 것 같고요. 여기는 반찬에 치킨무가 안 빠지네요. 너무 웃기고. 나물, 김치, 잡채, 안 먹는 거, 호박, 버섯, 냉면. 냉면 맛이 좀 특이한데? 이게 무슨 맛이지? 냉면 진짜 오묘하다 이거. 특이하네. 어, Hello.
아,
아시는 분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아, 네. 저의 중국 그 쌍둥이 언니들 있어요.
아,
이제 아마 반가울 거예요. <laughs> 같이 방구로 가로 가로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네. 네.
중국 분들이에요?
네, 중국 분들이에요.
어, 구경하고 밥 먹을까요?
아, 네, 좋아요.
네네.
네.
맛있는 거.
네, 감사합니다.
삼겹살?
좋습니다. 그럼
삼겹살? <laughs> 네, 해서 어, 중국
真的吗？然后他不是一直在拆东西，然后你一说，他直接拿过来了。
쌍둥이이신 두 분하고 어제 만났던 노민이란 친구하고 넷이서 집 구경을 갑니다. 이제 네, 몽골 집이 어떻게 생겼고 얼마 정도 하는지 좀 볼까 합니다.
你也是，你们
아, 좀 민망하네요. 여자 세 명이랑 같이 있으니까 좀 네, 좋습니다.
这是你从韩国哪里？
지금 첫 번째 가는 집이 어떤 데예요?
그냥 일반 부동산이요.
일반 집?
네, 아, 네, 일반. 네.
가격대가 어느 정도인 집이에요?
각 한국 돈으로 정도요.
어, 육천오백삼십만 원 정도?
네.
네네네네. 방 두 개?
네, 맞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요 정도 가격이면은 월세를 어느 정도 받아요?
월세를 이백 정도 받아요.
아, 몽골 돈으로 이백?
네.
그러면은 팔십만 원 정도?
네.
한국 돈으로? 오, 괜찮은데?
음,
육천오백만 원 투자해서 한 달에 팔십만 원씩 받으면, 네, 괜찮죠.
음,
진짜 괜찮죠.
음. 他问你就是在中国怎么样？
在中国，
중국은 몇 배 정도 차이 나는지, 싼 데랑 같은 평수랑 조건이 똑같으면.
嗯，有超过百分之五十的差异。
오십 배?
네, 그 정도 차이 난대요?
네, 그 정도 차이나요.
어, 몽골은 안 그렇죠.
몽골은 거의 좀 거의 비슷한, 네.
비슷. 차이 많이 나야 한 두 배?
네, 맞아요.
한 두 배 정도, 차이 많이 나면 두 배.
네.
몽골 인구가 진짜 삼백오십만인가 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
울란바토르에 백육십만 명, 그러니까 절반 정도가 살고 있는 건데, 이렇게 아파트 계속 지으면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이 아- 그럼 집이 남지 않을까요?
음, 음, 뭐,
이렇게 집이 남으면 집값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음. 저도 그거를 공부했더니 그 아파트에 못 사는 못 사는 사람들이 엄청 많대요.
네네.
한 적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거의 반, 거의 반이 아파트에 못 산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럼 아파트 아니면 보통 어, 어떤 어디 살아요?
게르 아니면 이제 네, 저런데요.
어, 진짜요? 뭔데요?
보여요. 거기 맨 끝에 산에 있는 게.
아, 봤어요, 봤어.
맞아요. 네.
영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 달동네 같은 데가 있구나.
네, 맞습니다.
한국의 달동네.
네.
아, 그런데 사람이 많이 살고 있다.
네.
적당한데?
적당한데요. 맞아요.
어, 육천오백만 원 정도?
위치가 음, 조금 울란바토르에서 조금 나갔어요.
아, 약간 외곽 지역이라.
네.
이런 데는 보통 지어진 지 얼마나 됐어요?
새 집이에요.
여기 새로 지은 데고?
네.
놀이터 진짜 조그만하게 있다.
네, 거기. 아, 아, 이 집은 저희 가족도 한 집이에요.
네.
팔려고 하는 집. 어제, 어제 말했던.
아, 가족, 가족이 갖고 있는 건데 이제 팔려고 내놓은 집 중에 하나예요?
네, 맞습니다.
아, 음, 엘리베이터. 아, 엘리베이터는 조금 작다. 네. 조금 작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집도 구경해 볼 수 있고 신기하다.
아, 아닙니다.
이런, 이런 걸 언제, 어떻게 경험해 보겠어요. 드디어 첫 몽골집. 여기 보통 신발장 놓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몽골도 신발 벗고 다닌다면서요, 집에서. 예, 예, 예.
네.
이게 큰 방 같다, 그죠?
네.
큰 방. 깨끗하네요. 그리고 베란다. 베란다, 아, 방만, 이 방에만 있는 베란다네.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뭐, 근데 비슷한 것 같은데, 한국이랑?
아, 그래요?
화장실도 변기 있고. 아, 욕조도 있네. 한국 아파트는 요즘에 욕조 잘 안 만들거든요. 욕조 있으면 되게 좋은데.
음.
거실 꽤 큽니다. 햇빛도 잘 들어올 것 같고. 네. 주방이죠?
네, 맞습니다.
어... 여기는 방이 하나예요?
이렇게 하면 몽골 거- 두 개라고요. 방 두 개라고 쳐요.
아, 여기가 방, 여기가 방이 되는 거네요?
네.
여기가 한 오십 정도 돼요? 크기?
맞아요. 오십오.
오십? 요런 데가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였고, 월세가 한 팔십만 원? 어, 비싸다. 팔십만 원이면 한국, 한국도 팔십만 원 할까 안 할까? 집 가격이 꽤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집은 되게 깔끔하네요. 새 아파트라 그런지 약간 그 새거 냄새도 좀 나고. 아, 맞아. 저 또 궁금했던 게 몽골은 라디에이터 이렇게 쓴다면서요.
네.
요즘 짓는 다른 아파트들도 다 라디에이터 써요?
좀 달, 달라지고 있어요. 근데 거의 여기 너무 겨울에 너무 추우니까요.
음, 그러니까 한국은 그 여기 바닥에다가 예, 하잖아요.
맞아요. 네.
거의 라디에이터를 많이 써요? 바닥은 잘 안 하고?
네, 안 해요.
아, 안 하는구나. 몽골은 잘 하는 데도 있긴 있어요?
하는 데가 있어요. 저희 이제 저희 그 파는 그 집이 그 바닥으로.
아, 어, 그러니까 저는 라디에이터가 다 있는 게 좀 신기했거든요.
음,
한국은 잘 안 쓰는 추세니까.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지금 거의 다리에 갇혔습니다.
我的弟弟，他是他 跟我一样是内蒙古的。
트래픽 잼 장난 아닙니다. 여기 엄청 막혀가지고 여러 집 보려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한 집만 더 보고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보러 가는 집은 한 한국 돈으로 사억 정도?
我觉得没有，就是那 个我的
월세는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해요. 진짜 생긴 지 얼마 안 된 딱 신도시 느낌. 여기가 그 시내 중심부랑 좀 멀어요?
가까워요.
가까워요? 근데 길이 막히는 거죠? 몽골은 좀 도로 확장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도로를 좀 넓혀야 될 것 같아요. 다리 하나 건너는데 한 삼, 사십 분 걸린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지에스 이십오도 있고 국뽕이 차오른다. 이쪽은 다 거의 아파트가 많은가 봐요.
네, 맞아요.
음, 음, 음.
다 여기는 진짜 비싼 동네입니다.
아, 이 동네가 좀 그래도 몽골에서 약간 어, 강남 알아요?
아, 네.
강남 같은 느낌인가요?
강남 스타일, 네.
아, 강남, 강남 느낌. 오케이. 여기가 비싼 동네 아파트.
네.
여기 몽골 돈으로 십억 투그릭이라서 한국 돈으로는 사억 정도 합니다. 이런 데는 물가도 비싼가요? 식당도?
네, 맞아요.
아, 좀 비싸요?
네.
오, 어딜 가나 비싼 데는 다 있습니다. 아, 근데 한식집이 없네요. 그죠?
네. 네.
어, 귀여워.
어,
허스키 같은데 털을 다 밀어놔갖고. 이, 이 그룹이에요?
네, 맞, 네.
N, 엔씨디 그룹? 약간 한국의 삼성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어, 네, 맞습니다.
어, 대기업.
네.
대기업에서 만든 아파트. 여기는 주차 차단기가 아예 사람도 못 지나가게 막아놨어요. 뭐 넘어가려면 넘어갈 수 있긴 한데 이렇게 아예 막아놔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와, 신기하다. 단지 느낌이 완전 그냥 한국 아파트, 신도시 아파트 느낌입니다. 오, 어, 여긴 조금 크네요, 엘리베이터가. 역시 비싸니까. 샌베너 해고를 해야 됩니다.
에이전트인 것 같아요.
예?
에이전트.
집이 엄청 좋아 보이는데? 아니, 옷장이 집 현관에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화장실. 현관 옆에 화장실이 있어요. 샤워부스 있고. 와, 거실 크다. 아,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 한국에 별로 없거든요. 다 네모지게 돼 있는데 여기는 그, 그러니까 엘이디로 나오는 거죠?
네.
불 때우는 게 아니고. 어, 여기 위에다가 티비를 놓나 보다, 그죠? 어. 어. 집 좋은데? 조명도 좋습니다. 네, 베란다도. 아, 방이랑 방이랑 연결이 되는 베란다네요. 와, 집 진짜 좋다, 여기는. 여기, 여기서 살고 싶다. 그리고 주방. 여기, 여기 비쌀만한데요? 이, 이게 냉장고인가? 맞네. 역시. 딱 냉장고일 줄 알았어. 어, 이거 대리석이네. 대리석입니다. 비싼 거. 그리고 방. 방은 별로 안 큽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일자가 아니에요. 지금 보이시죠? 이쪽에서 이쪽까지 사선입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여기도 베란다가 있는데, 아, 네. 방마다 베란다가 하나씩 있네요. 어이구, 뭐야? 어, 뭐야? 거실에서 왼쪽으로 들어오면, 들어오면 여기, 여기가 방이고, 여기는, 아, 드레스룸이구나. 아, 와, 드레스룸 있고 화장실, 두 번째 화장실, 욕조까지 있습니다. 어, 집 엄청 좋은데?
여기 이거 제가 예전에 한국에서 되게 비싼 아파트들이 있어요. 진짜 막 오십억짜리 막 이런 아파트. 그런 아파트들이랑 생긴 게 거의 비슷해요. 여기가 안방이네, 큰 방. 여기가 큰 방일 거예요. 왜냐면은 드레스룸도 있고 화장실도 있으니까. 여기 작은 방.
플로어를 해야.
이렇게 방이 베란다가 이쪽 거실이랑 또 연결이 됩니다. 아, 근데 이게 또 참을 수 없어요, 이게 한국인으로서. 이 각진 거 이거. 아, 이, 이 남는 공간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뭐 갖다 놓기도 애매하고. 이건 죽은 공간이라고 하죠. 아, 이게 좀 아쉽습니다. 이런 최신식 아파트에도 라디에이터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난방을 라디에이터로 하는 것 같아요. 바닥 난방을 안 하고. 여, 여기는 뭐지?
세탁실.
아, 우와, 세탁실이 따로 있구나.
네.
아까 그 집엔 없었죠? 아, 이 방은 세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또 있네요. 한국 돈으로 사억. 괜찮은데? 내 살고 싶다. 집 진짜 좋다. 아, 거실, 주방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너무 매력적인데요? 진짜 살고 싶다. 네, 다 봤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살면 무조건 주차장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따로 뭐 있어요.
집마다 주차가 되는 집이 있고 안 되는 집이 있어요?
맞아요.
어, 신기하다.
네.
어, 주차가 되는 집만 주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여기는 주차장이 두 개가 있대요. 따로 같이 있대요.
아, 이 집은 두 대를 댈 수 있다?
네.
아, 그럼 그 주차장 자리까지 같이 파는 거예요?
따로 따로 가격이 있대요.
아, 주차장 한 자리 한 자리 가격이 따로 있대요?
네.
Тэгээ нэг гараж нэг доороо.
그러니까 주차장 자리까지 사고 파는 거잖아요.
네. 이 집을 살 때 그 주차장이 엄청 힘들었대요. 없, 없었대요.
아,
그래서 바로 나오길래 샀대요.
대박이다.
네.
한국 그냥 집 사면 그 그냥 단지 내에서 자유롭게 그냥 보통 한 대씩은 다 해주고 한 대를 추가로 하면 이제 한 달에 얼마씩 관리비처럼 돈을 더 내요.
음.
근데 여기는 아예 사고 파는구나. 그럼 주차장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내 자리가?
네, 정해져 있어요.
Тий. <laughs>
그럼 낮에는 주차장이 막 텅텅 비어 있겠네요?
네, 맞아요.
어차피 차가 다 나가니까.
네, 맞아요.
자기 자리에만 되는 거죠?
네.
지정 주차제구나. 와, 진짜 신기하다. 이런 문화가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바일다.
너무 너무 잘 봤어요. 사고 싶다.
음.
<laughs> 진짜 사고 싶다.
한국에 이 정도 아파트면 가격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위치, 그러니까 한국은 집 상태도 중요하지만은 구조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동네거든요.
음.
서울, 뭐 강남 막 이런 데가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시설이 이 정도면은 한국에서 그래도 못해도 제가 볼 때는 싸도 십억 이상이니까 사십에서 오십억 투그릭 정도 할 것 같은데 진짜 집이 진짜 좋아요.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집은 완전 고급진데 라디에이터가 <laughs> 있으니까 되게 어색해요.
아,
아, 제가 익숙치 않아서 그런 것 같은데.
주차장 하나가 이, 여기 안에 있대요.
지하?
네, 지 안에.
여기도 다 자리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아니요, 여기는 아니에요.
아, 아, 그러니까 만약에 자리를 안 사면 여기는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는 될 수는 있는데요. 근데,
여기는 그냥 아무나 될 수 있는 거죠? 여기는. 아,
근데 자리가 진짜 없어요.
아, 그러니까 지하에 지정 주차를 살 수 있고 그냥 위에는 자리가 있으면 될 수 있다?
네.
아, 이해됐습니다. 그 주차 자리 하나에 얼마인지.
아, 가격 말했어요.
어, 얼마죠?
오,
십, 백, 천, 만, 십, 천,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오천만 투그릭?
네.
이천만 원?
네.
주차 자리 하나 이천만 원이요?
네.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여기는 최고 동네잖아. 그 자리가 없어요.
아니, 아니 그러면은 이 주차 자리 세 개를 돈을 모으면 아까 그 집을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음흠. 음, 네. 맞아요.
이해가 돼요? 전 이해 안 되는데?
그래서 몽골의 주차장이 집처럼 이제 없다는 뜻이죠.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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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여기 사는 사람 아니면 들어오고 나가기가 좀 그렇네요. 아, 근데 이천만 원 충격적이다. 진짜 제가 몽골에 산다고 하면 저는 여기 살고 싶어요. 어우, 축구장도 있고 동네 안에 풋살장. 네. 주차가 진짜 난리구나. 여기가 진짜 앞에 강이 있어요. 한강처럼 강view, river view에다가 진짜 최고급 단지랍니다. 근데 한국 돈으로 사억 정도 하니까 몽골 거의 최고급 아파트인데 사억이면은 뭐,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시내까지도 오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네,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한글로 써 있어요. 최고급 한우구이, 최고급 한돈구이. 엄청 비싸 보이는데 제가 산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그 중국 언니분이 사신다고 부자신 것 같아요.
미안.
어, 일단 가서 가격을 좀 보겠습니다. 어, 어, 좋아 보입니다.
아까 그 식당이 열 시까지라고 해가지고 아까 아홉 시 사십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못 먹고 다른 데로 왔습니다. 아까 엄청 비싸 보였는데 다행입니다. 식당 가는데 꼭대기층으로 가더라고요. 여기도 엄청 비싸 보입니다. 제가 또 가오 안 떨어지게 사야 되는데 사신다고 하면 그냥 먹어야겠죠? 아, 진짜 이거 내적 갈등 오지네 진짜. 오늘도 이렇게 운전해 주셔가지고 제가 사는 게 맞는데. 실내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근데 음식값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이렇게 야외 자리도 있는데 사람들이 다 여기를 대기하고 있답니다. 여기서 먹으려고. 예. 어, 예. 어. 야, 아니 따뜻해요. 진짜 불 피우는 거예요. 아, view 좋다. 한국 같아요. 진짜. 약간 그 루프탑 라운지 같은 곳인데 가격도 별로 안 비싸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고 좋네요. 네, 예쁩니다. 맥주 양아치다. 맥주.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네, 아쉽습니다.
주스. 어,
닉, 스티브.
재밌는 게 중국 분 두 분도 몽골어를 못 하셔서 말만 하면 셋 다 <laughs> 이쪽 쳐다보고 있어.
몇 살이에요?
아, 몇 살, 몇 살 알아 맞춰 보세요.
스물둘이래요.
어?
스물둘.
맞아요.
저 <laughs>
十八岁吗？
스물두 살 같답니다.
十八岁多少岁？
열여덟이에요? 아니면 다시?
多少岁？我是二十二岁。
我也不知道。
I'm, I'm old man.
对呀，他一直在跟他聊韩语，但我也能听懂。
谢谢. 스물두 살 들었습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老公，我挂了，我给他分享这里，哎，我学习他因为蒙。
양이 제가 많이 못 먹긴 하는데 이건
我不会去韩国。
양은 청결한데 맛있습니다.
然后一起坐起来。
可以，你们你们就。
재밌다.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몽골 집 구경도 재미있게 하고, 그 어제 만났던 몽골 친구가 또 본인 친구들인 중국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중국 친구들이랑도 재미있게 얘기하고 되게 재밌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여행 이런 게 진짜 재미있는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한 인연을 만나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오늘 너무 알찬 하루를 또 보냈고요. 이제 슬슬 씻고 또 잘까 합니다. 제가 이제 내일하고 모레 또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틀 동안은 몽골 시내를 좀 혼자 구경을 좀 하고 여기저기 좀 돌아볼까 합니다. 어, 현재까지 뭐 몽골 여행 아주 재밌고요. 몽골이란 나라 자체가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갔던 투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뭔가 내가 살면서 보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이제 여기 시내에 있는 동안은 또 몽골 사람들이 사는 거, 그리고 또 문화 이런 것들을 좀 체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얼른 쉬고 내일 또 재미있는 몽골 여행기를 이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